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전반적인 이렇게 실루엣이나 뭐 층의 느낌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괜찮거든요. 근데 밑에 손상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살짝 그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좀 다듬고 어 좀 이렇게 텍스처 느낌이 좀 잘 표현될 수 있도록 이렇게 텍스처 작업을 좀 하고 나서 어 펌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모델분의 그, 어, 뭐랄까 이렇게 모량이나 이런 느낌이 그냥 그 어느 정도 보통 수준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많이 지나치게 무게감이 이렇게 모량이 이렇게 쏠려 있거나 그렇지 않으시기 때문에 뭐 크게 뭐 disconnect이 많이 필요하거나 그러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일단 뭐 nape서부터 어, 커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로우 브라 형태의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살롱에서 많이들 하시는. 자, 롱기장의 헤어에 있어서는 이렇게 뭐 이렇게 쉐입 라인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이렇게 어차피 이제 펌이 들어가고 모발이 움직임 밑에서 많이 움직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정교하게 뭐 세밀하게 커트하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작업 속도를 내서 어 빨리 진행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뒤에는 약 한 뭐 이십 도, 이십 도 정도의 각 앵글을 들어주고요. 사이드로 옮길수록 십오 도, 네, 약간 서서히 앵글이 있으면서 점차 낮아지는 어, 커트 형태로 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편도 동일한 작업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diagonal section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이렇게 무게감이 더 필요하면은 horizontal section으로 계속 들어가시는 게 더 좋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그 전반적인 그 베이스 커트, 베이스 커트는 끝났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딱 빗었을 때, 그 앞머리를 자를 때 항상 그래요. 이제 모발 돌아간 느낌이나 뭐 모발 나는 방향이나 이게 다 고객님들이 다 틀리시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삼각 섹션 딱 떠놓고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은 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확 돌아가 버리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보다 이렇게 짧아지는, 왜냐면 뭐 뿌리가 이렇게 똑같이 잘랐지만 뿌리가 돌아가 버리는 그런 느낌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내추럴, 내추럴하게 이렇게 다운 시켜가지고, 어, 빗을 해가지고, 아, 머리가 이 정도 자르면은 이 머리가 어디쯤 떨어지겠구나, 이걸 생각해 가시면서, 예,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은 느낌의, 예, 포인트를 잡아주고, 약간 생각했던 것보다 좀 길게 길게 잘라줍니다. 어차피 이렇게, 어, 펌을 하면은 이렇게 볼륨감이 살아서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일 센티미터 더 길게 자르세요. 왜냐하면 자르면은 붙일 수는 없, 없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모델 눈에 굉장히 걸릴 거예요. 걸릴 거지만 일단 예, 이렇게 잘라 놓고 뭐 거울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 느낌이 있어야 돼. 아, 이 정도 자르면 내가 파마했을 때 한 어느 정도 올라가겠다, 뭐 이런 거. 네, 모발 그 앞머리 기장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하고 이제 파마를 하고 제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더 cute한 느낌이 요만큼 잘랐어도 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파마를 해서 더 완성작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 느낌, 제가 그 표현하고 하자는 그 느낌이 더 훨씬 더 이렇게 살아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커트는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파마를 하고 나서 제가 디테일한 부분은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지 웨이브 펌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펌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중요한 것은 음, 이제 음, 모델분의 모델, 어, 모발 상태의 과거 이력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고객님과 상담을 해본 결과 칠 개월 전에 그 열펌을 하셨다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칠 개월이면 거의 뭐, 어, 한 칠, 팔 센티미터가 자랐을 것 같고, 한 일주일 전에는 뿌리 염색을 하셨는데 어느 정도 뿌리 쪽에 조금 더 이렇게 데미지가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어, 제 느낌으로는, 어, 제가 이제까지 현장에서 일하는 느낌으로는 열펌을 할 때 연화를 했던 과거 경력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그것보다 뿌리 쪽에 그 염색을 했던 것도 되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펌을 할 때 그 기존에 염색을 했던 모발이, 어, 일주일 안에 연화를 하게 되면, 어, 연화가 더 빨리 나오거든요. 어, 아무래도 이 머리 같은 경우도, 어, 일주일 전에, 어, 뿌리 염색을 하셨기 때문에, 어, 뿌리 쪽에, 어, 약을 바르면, 어, 생각보다 연화가 빨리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모발 펌을 들어가기 전에, 어, 전처리를 할 건데요. 전처리를 충분히 하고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어, 이렇게 연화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어, 너무 이렇게 극손상 모발에 아니고서는 트리트먼트를 과하게 투입시켜 가지고 연화 시간을 조금 더 지체시키는 것보다는, 어, 그 손상 모형, 정상 모형, 그 모발에, 어, 맞게 약액을 잘 선택해 가지고 연화를 보시는 게 좀 더 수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 전처리를 하고 연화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델 같은 경우는 음 이제 그 머리가 이렇게 극손상은 아니세요. 그러니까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어, 고객님들이 갖고 계시는 그런 손상도 정도인데, 어, 그때는 어, 과하게 트리트먼트를 어, 원액으로 하지 마시고 어, 피피티 원액에 물을 섞어 가지고 어, 어, 좀 이렇게 골고루 약하게 좀 트리트먼트가 어, 깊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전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처리로는 어, 피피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모발 침투도 좋고, 어, 했을 때 파마를 했을 때, 어, 웨이브의 탄력감도 좋기 때문에 어, 피피티로 전처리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피피티는 어, 각 회사마다 다 종류가 다양하게 많은데, 일단 피피티 안에 실리콘 성분보다는 어, 천연 성분의 피피티가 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만약에 극손상 모발이었으면은 어, 피피티 원액으로 저온 매직기를 사용하여 가지고 어, 전처리를 했을 텐데, 어, 보통 손상모기 때문에 어, 분무기로 피피티를 분무하고 드라이기로 간단히 어, 말린 뒤에 어, 펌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를 하는 이유는 어, 피피티가 이렇게 도포되고 어, 어, 그 열을 만났을 때 응집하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케라틴 단백질, 예를 들어서 계란을 비유를 했을 때 그 열이 닿게 되면은 그 노른, 아니, 계란이 이렇게 하얗게 그 고체화되는 걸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피피티 같은 경우도 같은 단백질 계열이기 때문에 어, 우리 모발이 침투되어 가지고 어, 열을 가하게 되면은 약간 딱딱하게 어, 고체화되는 현상이 생겨서 모발이 조금 내부에서 응집하는 그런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어, 파마를 했을 때 조금 더 탄력 있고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드라이로 어, 수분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건조된 상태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펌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필요하다면 한 번 더 피피티를 가볍게 분무해 줍니다. 자, 우리가 그 샵에서 일을 할 때, 어, 너무 손이 바쁘고, 어, 어, 타임을 놓쳐가지고 연화, 그 정확한 연화, 타, 연화 타임을 놓쳐가지고 과연화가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이럴 때는 피피티, 이, 어, 피피티를 이용해서, 어, 과연화된 부분에 약을 살짝 닦아내고, 어, 피피티 약, 그 분무를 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어, 연화가 더디게 진행되면서 그, 어, 케라틴 단백질이 좀 이렇게 채워지면서 색깔이 하얬던, 과연화돼 가지고 하얬던 부분이 좀 진해, 진해지면서 케라틴이 이렇게 침투된 느낌이 나거든요. 어, 그럴 때 이렇게 피피티를 사용해서 적절히 그 상황을 이렇게, 어, 어, 해결해 나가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상황에서 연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발이 너무 과연화되면 손상도가 너무 심해지고, 또 반대로 연화가 너무 안 돼 버리면 또 펌이 예쁘게 안 걸리기 때문에 어, 연화는 가장 중요하게 적절하게 이렇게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직약이 다 같아도 피에이치 농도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 회사마다 피에이치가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자기가 그 쓰는 약에 대한 그 정확한 정보가 잘 갖춰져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매직약을 도포할 때는 무엇보다 신속하게 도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처음 시작하는 부분과 끝, 끝나는 부분이 뭐 오 분에서 뭐 십 분 차이가 나버리면은 아무래도 어, 문제가 생기겠죠. 어, 어, 그런 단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 인턴분과 어, 약액을 신속하게 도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연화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지 웨이브 펌은 뭐 일반 펌으로도 디자인을 할 수 있지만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열펌으로 어, 시술을 합니다. 어, 열펌을 하는 이유는 어, 고객님들께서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손질을 할 때 일반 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손질하기가 편하시고 어, 굵은 웨이브를 표현하기에도 열펌이 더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어, 고객 그 개개인의 단가를 어느 정도 높여서 어, 부가가치를 이렇게 더 높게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 개인적으로는 열펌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요새는 어, 복구펌에 대한 관심도 되게 많으신데 어, 자기가 조금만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은 요새는 뭐 세미나도 많이 있고 또 인터넷에도 온라인 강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정보를 쉽게 이렇게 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자기 자신의 관심이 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제 시간이 한 뭐 이제 한 오 분 지나서 한번 테스트를 볼 건데, 어, 그 선생님마다 연화 보시는 방법이 다 틀리신데, 어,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연화를 봅니다. 어, 이렇게 돌려서 연화를 했을 때 약간 릿지나 컬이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나왔을 때, 어, 어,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어, 어, 테스트를 완료하는데, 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탄력을 봅니다. 어, 약 자체가 이거는 좀 천연 성분의 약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약하고는 좀 약간 성질이 틀리, 틀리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봐도, 어, 연화가, 어, 된 겁니다. 어, 일단 연화라는 거는 너무 과연화가 돼버리면 머리가 이렇게 다, 어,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 건강한 연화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일단 이 약은 그 과연화를 어, 방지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건강한 연화를 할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과연화가 되면 모발은 어, 죽은 겁니다. 자, 연화가 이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한 오 분 정도 방치 시간을 뒀다가 어, 아랫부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봤더니 이제 모발이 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끝머리를 연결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연화를 하게 되면은 어, 야, 모발에 따라서 어, 빨리 나올 수도 있고 어, 늦게 더뎌, 더디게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은 어, 어느 정도 나오신 것 같아요. 자, 제가 그 연화 보는 방법은 어, 약을 도포했을 때 어, 모발에 따라서 어, 빨리 나올 수도 있고 더디게 나올 수도 있는데, 자, 뿌리 쪽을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은 어, 자, 뿌리 쪽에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온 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아래쪽에 어, 테스트 한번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테스트 보는 방법은 이렇게 어, 꼬리 쪽에 이렇게 감았을 때 한 이, 삼 초, 이, 삼 초 동안 어, 힘있게 눌러주고 어, 이렇게 풀어줍니다. 풀어줬을 때 이렇게 보면은 어, 컬이 약간 이렇게 살짝 걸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어, 살짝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어, 이렇게 컬이 어느 정도 걸린 게 보이면 이제 연화가 어느 정도 됐다는 겁니다. 어, 어, 약간 약하긴 한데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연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보는 거는 어, 우리가 rod winding을 했을 때 펌이 걸린 것처럼 이렇게 꼬리빗에 돌렸을 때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펌이 걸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 펌이 나오는 거, 이 컬이 생기는 게 보이시나요? 어, 어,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연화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자리를 옮겨서 샴푸실에서 어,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성 샴푸로 약액을 모두 씻어내고 어, 샴푸까지 나와서 어, 연화 작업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자, 연화가 마치고 엘피피 트리트먼트를 바릅니다. 자, 엘피피 트리트먼트는 어, 각, 뭐 회사마다 다 좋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그 트리트먼트를 잘 찾아서 어, 고객님들께 이렇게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엘피피 트리트먼트를 바르셨으면 어, 드라이 찬바람으로 어, 모발을 건조시킵니다. 어, 너무 많이 건조시키지 마시고 한 눅눅한 정도로 한 어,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건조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따뜻한 바람으로 말리지 않는 이유는 어, 제 생각에는 따뜻한 바람으로 이렇게 말리면은 아무래도 연화된 모발이라 어느 정도 열에 의한 모발 변형이 약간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찬바람으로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볼륨 매직 하실 때보다는 수분이 좀 더 많게, 어, 웨이브 할 때는 어, 컬을 만들 때는 어, 어, 수분이 좀 어느 정도 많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컬을 만들 때는 어, 수분이 항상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곡선을 만들 때는 항상 수분이 있어야지 부드럽게 연출이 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디지털 열을 딱 끝났을 때 어, 모발을 만졌을 때 수분이 없는 상태, 어, 수분이 여기 열 처리가 끝나고 수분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면은 컬이 이렇게 좀 늘어지는 느낌이 생기세요. 그러니까 열 처리가 끝났을 때 수분이 딱, 아, 어느 정도 없겠다 하는 상태만큼 수분을 남겨놓고 wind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winding은 이십사 호, 어, 이십육 호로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굵으면서 약간 풀어지는 느낌이 나올 수 있게 굵은 로드로 해서 어, winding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들께서는 이렇게 땡글땡글한 웨이브를 원하지 않으시고 약간 늘어지고 굵은 그 웨이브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음, 끝머리가 말리지 않게 끝머리는 살짝 옆으로 빼서 winding을 사선으로 들어갑니다. 어, 너무 깊숙하게 winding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쪽 머리는 어, nape 쪽이기 때문에 윗머리를 다 덮여주기 때문에 어, 어, 끝에만 살짝 어, winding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winding을 모두 어, 마쳤고요. 자, 이제 뿌리펌을 하기 위해서 어, 뿌리 쪽에다가 어, 음, 물 스프레이로 도포를 해 놓겠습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컬이나 볼륨이 살리기 위해서는 어, 수분이 항상 모발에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분무기로 갖다가 뿌리 쪽에 수분을 어느 정도 어, 도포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winding이 모두 끝났고요. 자, 이제 열 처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처리를 이제 들어갈 건데요. 열 처리는 저희 오일호 기기 갖다가 처음에는 백십 도로 오 분 들어가고 약간 좀 식힌 뒤에 어, 다시 조금 더 낮춰 백오 도로 한 오 분 다시 열 처리를 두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뿌리펌을 하기 위해서 모발 winding 했던 걸 풀어서 이렇게 놨는데요. 펌이 어느 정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winding을 다 풀고 이제 뿌리펌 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아이롱 펌을 했을 때 그 원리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winding, 아이롱 펌으로 winding을 해서 나중에 중화할 때는 핑거핀으로 이렇게 고정해서 이제 중화를 하는데 그 원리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머리를 필 건데요. 요즘에는 기계들이 잘 나와서 미리 기계를 틀어서 어, 예열시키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롱 작업은 우리가 드라이를 할 때 그 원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열을 주고 식히는 과정이 있어야지 어느 정도 모발이 볼륨감 있게 어, 잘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쪽에 머리가 너무 플랫하게 펴져가지고 내려오면은 어, 뒷머리와 연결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약간 뒷머리와 연결이 자연스럽게 어, 살짝 볼륨감 세워서 굴려주면서 어, 펴줍니다. 지금부터 모델의 어, 뿌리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뿌리펌 위쪽은 볼륨 매직기 갖다가 작업을 하고요. 옆쪽은 그 아이롱 기계 갖다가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분이 어, 머리에 뿌리가 잘 안 살아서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뿌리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작업이 그냥 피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음, 피면서 식혀가면서 볼륨감을 음, 고정, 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네, 지금 제가 그냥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볼륨감 주면서 식혀가면서 이렇게 볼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밑에서부터 볼륨감을 살리는 것보다는 위에서부터 볼륨감을 하, 어, 잡아주고 뒤로 젖혀 놓으면은 어, 조금 더 어, 많은 볼륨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중화를 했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볼륨감이 풍성하게 살 거라고 생각됩니다. 너무 플랫, 플랫하게 떨어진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야지 조금 더 이렇게 이쁘고 스타일이 어, 예쁘게 연출될 거라 생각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뿌리펌을 마쳤고요. 이제 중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화는 이제 가수로 할 건데, 네, 보시다시피 뿌리 작업을 했기 때문에 와인딩한 걸 핑클핀으로 뿌리 작업을 살려주고 고정시킨 다음에 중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화를 하실 때는 일단 웨이브의 탄력감을 원하실 때는 물중화를 해주시는 게 더 효과가 좋고요. 어, 바디펌이나 뭐 글램펌 같이 부드러운 느낌을 원하시면은 약간 크림 쪽으로 중화를 선택해서 어, 도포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중화제 도포를 모두 마쳤고요. 중화 타임은 약 칠 분 정도 보고 어, 샴푸실로 옮겨서 머리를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과수 제거제를 어, 모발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서 음, 모발이 중화제를 도포하고 헹구고 집에 그냥 돌아가시면은 집에서 약간 푸석푸석한 느낌이 살아나는데, 모발에 과산화수소가 잔류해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잔류하는 음, 과산화수소를 제거하는 작업을 할 건데, 그렇게 하면 집에 가서 모발을 손질하실 때 푸석함을 덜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트리트먼트로 관리를 꾸준히 잘 해주시면, 어, 건강한 머릿결, 건강한 스타일링을 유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한 오 분 있다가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수 제거 작업을 하게 되면은 모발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집에 가서도 건강한 모발로 관리하기가 쉽거든요. 이상으로 이렇게 과수 제거 작업을 모두 마쳤고요. 자, 샴푸실로 옮겨서 마지막으로 헹구고 스타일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샴푸를 마치고 이렇게 자리를 옮겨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뭐 아직 건조를 안 하고 타올로만, 음, 건조를 한 상태입니다. 어, 생각보다 웨이브가 굉장히 잘 나오신 것 같아요. 자, 이십육 호, 이십사 호로 winding을 했는데도, 어, 굵은 컬이 탄력 있게 연출된 게 보이실 거예요. 열펌이란 거는 이렇게 말리면서 조금 더 이렇게 드라이 건조를 하면서 조금 더 탄력이 생기거든요. 어, 한번 자리를 옮겨서 말려보고 스타일링 하면서, 어, 말려보고 결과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 드라이를 해서 말려주면은 컬이 조금 더 이렇게 탄력 있고 자연스럽게 잘 살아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런지 웨이브 펌을 모두 완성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어, 펌 결과가 약간 이렇게 많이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보이지 않으신가요? 어, 앞머리만 살짝 이렇게 드라이로 완성했고요. 나머지는 핸드 드라이로, 어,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웨이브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또 굵고 탄력 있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모발을 걷어서 그 보면은 뿌리 쪽에 볼륨도 잘 살아있는 게 보입니다. 어, 뭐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뭐 살린 게 아니거든요. 일부러 이렇게 살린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 건조한 상태입니다. 자, 입체적인 밸런스가 좌우로 예쁘게 잘 만들어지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만 볼륨감이 있고 여기에는 볼륨감이 없으면 너무 빈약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뿌리 쪽의 볼륨감을 살려서, 어, 작업을 하시는 게 예쁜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일단 오늘 뭐 그런지 웨이브 펌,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작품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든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